라는 기업은 우리나라 전체 철강 생산의 35%를 차지할 만큼 엄청난 양의 철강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많은 양의 철강을 생산하다 보니까 포스코의 그 용광로는 하루 24시간 365일 쉴 새 없이 끊임없이 돌아간다고 합니다. 만약 용광로에 불이 꺼지게 되면은 용광로 자체가 거대한 철덩어리로 굳어져 버려서 부수고 새로 지어야 하는데, 이때 손실액은 일단 짓는 데만 최소 5천억 원에서 1조 원까지 들어가고, 그다음 이뿐만 아니라 용광로 이후 쇳물을 사용하는 그 모든 공장들이 다 마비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천문학적 금액이 손실을 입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포스코는 경제적 손실을 막기 위해서 용광로 불을 꺼뜨리지 않기 위해 온갖 기술력을 동원한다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는 포스코의 용광로와 같이 제단의 불을 꺼뜨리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포스코의 용광로는 경제적인 손실 때문에 그 불을 꺼뜨리지 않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어떤 이유에서 제단의 불을 꺼뜨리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걸까요? 이유를 살펴보기 앞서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넘어가야 하는 어떤 내용들이 있습니다. 일단 레위기를 우리가 살펴 읽어보면은 1장부터 7장까지 이 5대 제사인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잘 읽어보시면 이 제사법의 내용이 두 번씩 반복이 되어집니다. 이게 왜 반복이 되어지냐면 청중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1장 1절부터 6장 7절까지는 주 청중이 누구냐면 바로 일반 백성입니다. 일반 백성이기 때문에 봉헌자가 제물을 가져와서 너가 어떻게 제사를 드리고 이 제물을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어떤 제사의 방법들이 나와 있고, 그리고 반면에 6장 8절부터 7장까지는 주 청중이 제사를 집행하는 제사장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제사의 순서에 대해서는 재차 반복하지 않고 제사장들에게 맡겨져 있는 어떤 특별한 임무에 대해서만 간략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점을 우리가 유의해서 오늘 본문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주 청중이 일반 백성에서 제사장으로 바뀌어지는 분기점에 지금 위치하고 있습니다. 6장 8절부터 그 다음 7장 끝부분까지 제사장에게 지금 하는 말씀이기 때문에 이 바뀌어지는 지금 분기점에 오늘 본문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제사장이 너희가 해야 하는 그런 특수 임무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첫 번째 부분인 것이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가장 첫 번째로 말씀하시는 내용이 무엇이냐면 제단의 불을 끄지 말라는 겁니다.
제 생각에 제사장에게 하시는 그 명령 가운데서 이 내용이 가장 첫 번째로 나타나는 건 그냥 단순한 우연으로 그냥 하나님께서 그냥 어쩌다가 그냥 이거 이렇게 해라 라고 말씀하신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것이 제사장들의 사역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장 첫 번째로 명령하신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제단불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걸까요? 이 이유는 출애굽기 29장 후반부에 오늘 본문과 똑같은 내용의 병행 본문이 나타나는데 거기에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함께 출애굽기 29장 42절부터 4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것은 너희가 대대로 계속해서 주 앞 회막 어귀에서 바칠 번제이며 그곳이 거룩한 곳이 되게 하겠다. 아멘. 꺼지지 않는 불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항시적 임재를 상징합니다. 그 불이 제단 위에서 계속 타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거기 계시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시는 그런 시각적 표시였던 거죠. 즉 정리하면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만나고 말씀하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거기 계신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각적으로 지금 보여주기 위해서 제단불을 꺼지지 않게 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종교개혁가 루터는 만인 제사장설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냥 가톨릭의 교황이나 어떤 주교나 어떤 감독들만, 너희들만 제사장이 아니라 베드로 사도가 말했듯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 왕같은 제사장들이라 라고 말씀하셨듯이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를 주라 믿고 따르는 모든 이들은 왕같은 제사장입니다. 왕이시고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마음으로 모시며 살기 때문에 여기 앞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다 왕같은 제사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제사장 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이 불을 끄지 말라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과 동일한 겁니다. 이 시대 가운데 이 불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정말 말 그대로 불입니까? 날마다 뭐 캠프파이어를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불을 뭐 해야 되는 겁니까? 그건 또 아니죠. 절대 아니죠. 이 불이 의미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할 때 우리는 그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하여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거처인 성막을 다 지었을 때 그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자 그곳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가득 차서 모세조차도 그곳에 들어갈 수가 없었다고 출애굽기 말씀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여호와의 임재를 경험했던 겁니다. 또한 그 유명한 스데반 집사가 예수를 증언하다 사람들의 거짓 증언으로 인해서 붙잡혀 공회에 끌려가 말도 안 되는 말들로 스데반을 다 죽이려 할 때에 그때의 성경은 그의 얼굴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스데반의 얼굴이 마치 천사의 얼굴과 같다라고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스데반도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겁니다. 우리는 이처럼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꺼뜨려서는 안 되는 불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예배입니다. 우리는 예배의 불을 꺼뜨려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배의 불을 잘 태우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예배의 불을 어느 날은 태웠다가 어느 날은 꺼뜨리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린 사실 이 불을 참 많이 꺼뜨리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압니다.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것만이 예배가 아니라 삶에서의 그 예배도 예배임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사실을 정말 많이 망각하고 살아갑니다. 교회에서는 착한 집사, 착한 청년, 성실하고 따뜻한 사람이나 당장의 가정과 직장으로 돌아가면 나라는 사람의 모습이 교회에서의 모습과 180도 바뀐 모습으로 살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겁니다. 토저라는 목사님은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주일에 예배를 아무리 잘 드렸어도 월요일에 그분을 예배하지 않았다면 주일에 참된 예배를 드린 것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일날도 마찬가지고 평일날도 마찬가지고 그냥 주일 평일 상관없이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 예배불을 꺼뜨려서는 안 되는 예배자 제사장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할까요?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 건 너무 잘 알고 있는데 평일이나 주일이나 언제나 하나님 예배해야 되는 건 잘 알고 있는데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그 예배불을 꺼뜨리지 않아야 되는 걸까요? 이 답이 어디에 나와 있냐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이 불을 꺼뜨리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실 때 그냥 장작을 말도 안 되게 많이 넣어가지고 때려 넣어가지고 이 불을 유지시켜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어떤 제사법에 대해 이야기하실 때 말씀하신 것이냐면 번제라는 제사법에 대해 말씀하실 때 하신 내용이에요.
성도님들, 번제라는 제사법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희생과 헌신입니다. 희생과 헌신. 왜 희생과 헌신을 의미하냐면 다른 제사법은 보통 제물을 드린 다음에 제사장이 그 제물의 일부분을 가지든가 아니면 봉헌자가 제물의 일부분을 가지든가 이렇게 나눕니다. 그런데 이 번제라는 제사법은 가죽만 남기고 나머지는 전부 다 불살라 버려요. 전부 다 불태워 버려요. 그래서 번제는 희생과 헌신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 제물에 대해서 그 누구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전부 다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기 때문에 희생과 헌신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성도님들, 정리하면 번제를 드리는 규례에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는 명령이 포함된 것은 이런 의미를 지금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예배는 희생과 헌신이다. 희생과 헌신이 없는 예배는 예배가 아니다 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공적 예배와 삶의 예배에서 희생과 헌신이 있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됩니다. 공적 예배를 드릴 때에 정말 그 예배를 사모하는 그 헌신된 마음이 있습니까? 다행히 우리 교회에는 그런 성도님들이 계시지 않지만 말씀 중에 들어오는, 설교 다 끝나고 나서야 이렇게 막 들어오는 분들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런 거는 헌신된 마음이라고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 없죠. 정말 하나님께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예배 중간에 들어와서 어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 10분 전부터 와서 하나님 앞에 정결된 마음으로 기도로 준비하는 것이 예배자의 마음 태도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 삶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우리 삶 가운데 희생과 헌신이 있습니까? 오늘날 그리스도인 가운데 참 많이 사라진 마음 중 하나가 긍휼한 마음인 것 같습니다. 긍휼한 마음. 너그러운 마음이 많이 사라져버린 오늘날 현실입니다. 우리 삶의 예배 가운데서 우리가 남을 보며 나아갈 때 저 사람 나와 상관없는 사람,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들은 그저 내 바운더리에 있는 사람들, 내 바운더리 밖에 있는 사람들은 그저 나와 전혀 아무 관계도 없이 배척해버리는 그런 우리의 긍휼한 마음과 너그러운 마음들이 사라져버린 우리 삶의 현실들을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공적인 예배든 삶의 예배든 우리 삶의 모든 순간들에는 희생과 헌신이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희생과 헌신이 있는 순간의 예배들을 기쁘게 받으십니다. 흠향하시고 계십니다. 민수기 28장도 오늘 본문과 똑같은 내용의 병행 구절입니다. 그런데 28장 6절과 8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는 시내산에서 정한 상번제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향기로운 화제며, 그 다음 것도 읽겠습니다. 해질 때에는 희생과 헌신이 있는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뭐라 말씀하시냐면 그냥 예배다, 그냥 예배다가 아니라 향기롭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참 많이 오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은 찬양 중에 혹시 이런 찬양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굉장히 웃으시는데 비웃으시면 <laughs> 네, 굉장히 곤란합니다. 네. 아무튼 이 들어보셨죠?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여기서의 그 향기가 우리가 뭔가 정말 말 그대로 어떤 조말론에서 나오는 어떤 그런 향기, 디올 향수에서 나오는 어떤 그런 향기, 어떤 사실 이런 향기들을 좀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찬양에서의 그 향기는 그런 향기를 타는 것이 아닙니다. 이 향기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방금 읽은 본문과도 같이 제물이 태워질 때 나는 그 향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라는 찬양의 진짜 의미가 무엇이냐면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니까 희생과 헌신을 해야만 돼. 너는 태워줘야 돼. 너의 통장 잔고는 더 줄어들 거고 너는 앞으로 성령의 매인 바 살게 될 거야 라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뜻입니다. 희생과 헌신이 있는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십니다. 하나님께서 희생과 헌신이 있는 그 예배를 향기롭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성도님들, 또한 우리가 예배하는 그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불을 관리하는 그 제사장이 제단 위에서 재를 꺼낼 때 입는 옷과 그것을 버리러 진 밖으로 나갈 때 입는 옷이 달라요. 왜 다를까요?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입는 옷이 다른 겁니다. 성막이 거룩한 곳에서 사역을 할 때는 세마포 옷을 입고 진 밖으로 나가 작업을 할 때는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희생과 헌신으로 예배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거룩한 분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다른 이에게는 희생과 헌신으로 나아가나 나 자신의 거룩을 지키지 못해 범죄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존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린도전서 3장 16절과 17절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만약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나아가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불은 우리를 태우는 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름 사역이 지금 모두 다 이제 끝이 났습니다. 우리가 참 많이 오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물론 의식적으로 우리가 의도적으로 그것을 깨닫는 것은 아니지만, 의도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뭔가 일상과 특별한 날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에 사실 일상은 잘 생각하지 않고 특별한 것에 대해서는 좀 많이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성도님들 가운데 만약에 이렇게 질문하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가장 기억에 남는 날이 언제신가요? 했을 때에 저는 어제 회사에서의 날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분은 아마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거의 다 유럽에 갔을 때, 에펠탑에 갔을 때 기가 막혔습니다. 아니면 어디 놀이공원에 갔을 때 그때 정말 재밌게 기억에 남습니다. 우리는 일상과 특별한 날을 이야기할 때 사실 특별한 날에 대해서 더 많이 이야기를 하고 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우리가 여름 사역을 끝이 났을 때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솔직히 어떤 게 더 기억에 많이 남습니까? 일상에서의 예배가 더 기억에 많이 남습니까? 아니면 어떤 우리 여름 사역들의 어떤 그런 특별한 것들만 많이 생각이 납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29장이 오늘 말씀과 병행구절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출애굽기 29장에 바로 그 본문 바로 앞장에는 어떤 내용이 있냐면 제사장 위임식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제사장 위임식이 어떤 거냐면은 그 옛날로 치면 교황이 뭔가 선출되는 그런 날과 아니면 또 목사 임직식 이런 걸 이야기하는 거겠죠. 평생에 한 번밖에 없는 그런 날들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특별한 날에 이 너희의 그 제사가 향기롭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매일 드리는 그 상번제가 너희의 예배가 향기롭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름 사역이 끝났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여름 사역은 우리 예배의 일부분이었을 뿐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예배자입니다. 앞으로도 예배자일 것이고 천국에서도 우리는 예배자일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본분이자 존재 목적인 예배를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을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의 불을 꺼뜨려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제사장된 우리에게 하시는 명령입니다. 우리는 공예배를 드린 것으로 만족해서도 안 됩니다. 그저 새벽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철야 이런 어떤 주일 예배, 오후 예배 이런 거 다 나온다고 해서 거기서 내가 예배를 다 드렸다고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모든 살아가는 그 순간들이 다 예배입니다. 이 모든 시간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됩니까? 희생과 헌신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분에게 우리는 나 자신을 늘 말씀으로 돌아보며 나아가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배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예배를 흠향하실 겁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실 겁니다. 우리 예배를 기쁘게 향기로운 제사다라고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성령님은 오직 예배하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예배드리지 않고 종교적 활동에 몰두하면 나 자신을 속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의 자리를 지키며 나아갈 때 어떤 사역이든 모든 은혜로서 감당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다음 캠프가 언제 진행될지도 모르고 우리 그 다음에 특별한 어떤 사역들이 언제 진행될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매 순간마다 예배자로서 깨어서 나아갈 때에, 예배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사역들 능히 감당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날까지 우리 예배하면서 힘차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삶에서 희생과 헌신으로 날마다 줬으면 좋겠습니다. 받으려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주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모든 사역들 은혜 가운데 이끄실 줄로 믿습니다.